219쪽 필수예제 6번 풀어볼게. 여러 가지 함수. 보기의 그 함수 그래프 중 다음에 해당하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단 정의역과 공역은 모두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따라서 그래프가 좀 연결되어 있고 선으로 되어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지. 자, 여기 있는 문제에서 좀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앞에 설명할 때 벤다이어그램 설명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장 좋아. 눈에 딱 띄는 것부터 먼저 선생님 쓸 건데, 지금 니은 같은 경우에는 모든 x값에 대해서 같은 y값을 갖는, 즉 점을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y값이 다 동일하지. 가로선으로 돼 있을 때 상수함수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는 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세로선을 그렸을 때 항상 한 점에서 만나는데 가로선을 그렸을 때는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그냥 1대1 함수에 못 들어가고 이 바깥쪽에 이렇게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미음 같은 경우는 원점 0,0을 지나고 2,2를 지나는 것 보니 1을 넣으면 1, 3을 넣으면 3과 같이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고, 따라서 미음은 항등함수다라고 볼 수가 있어. 근데 얘네 둘이 문제인 거야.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고 연결된 상태에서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내려가면 1차적으로 1대1 함수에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얘네 둘의 차이는 뭐냐면 세로선, 가로선 항상 한 점에서 만나긴 하는데 리을 같은 경우는 어떤 제한선이 있어서 그래프가 가로선을 그렸을 때 한 점에서 만나는 구간도 있고 만나지 않는 구간도 있어. 그러니까 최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표현이 맞겠지. 그런데 기역 같은 경우는 제한선이 없이 가로선, 세로선에서 항상 한 점에서 만나는 대각선 방향으로 쭉 뻗어 나간다. 제한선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1대1 대응에 들어갈 수 있냐 없냐가 나눠지게 되는데, 그러면 기역 같은 경우는 1대1 대응이라고 볼 수 있지. 공역과 치역이 같거든. 정의역도 실수 전체, 공역도 실수 전체인데 치역도 실수 전체인 걸 알 수가 있어. 자, 따라서 기역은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고, 자, 리을 같은 경우는 제한선이 있어서 이 밑에 있는 y값들은 짝이 되는 x값들이 없어. 따라서 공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지만 치역은 0보다 크다에 해당이 되지. 공역과 치역이 다른 상황이지. 그래서 1대1 함수에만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다 선생님 리을을 쓸게. 자, 이 벤다이어그램이 왜 중요한지 요 밑에 그림을 통해서, 여기 밑에 문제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자, 1대1 함수다라고 했을 때 너희 머릿속에는 선생님이 끊어지지 않으면 그래프가 계속 올라가거나 내려간다라는 것만 생각을 하고 제한선 얘기를 하니까 리을만 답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렸을 때 1대1 함수는 이 영역 안에 들어가는 모든 경우를 다 적어야 되기 때문에 기역하고 그 다음에 리을하고 미음을 다 적어야 되겠지. 1대1 대응도 마찬가지로 대각선 방향으로 쭉 뻗어나가니까 1대1 대응 여기까지는 오케이인데 얘는 안 돼 하면 안 돼. 얘는 항등함수니까 안 돼가 아니라 항등함수는 1대1 대응에 포함이 되니까 기역과 미음을 다 써야 돼. 상수함수라던가 항등함수는 우리가 경우의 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는데 사실 1대1 함수, 1대1 대응 혹은 상수에 대해서 말할 때 좀 헷갈릴 수 있지. 함수 같은 경우는 여기 전체를 다 말해야 되겠지. 따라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야지만 너네가 경우의 수를 빠뜨리지 않고 구할 수 있다. 자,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확인 체크 506번을 볼 건데 얘는 이제 그래프가 없다 보니까 너네가 좀 헷갈릴 수 있어. 근데 기본적으로 기울기가 0이 아닌 함수에 대해서는 오른쪽이 올라가는 함수로 그려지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1대1 대응이라고 볼 수 있는데 1을 넣어서 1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 1을 넣으면 4가 나오지. 자기 자신 나오는 게 아니지. 그래서 1대1 대응에만 들어가야 돼. 그래서 기역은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누가 봐도 상수함수, x값이 없지. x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계속 3만 나오는 상황이니까 니은은 여기 들어가야 되고, 자, 이차함수 같은 경우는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라서 함수, 세로선을 그렸을 때는 항상 한 점에서 만나지만 가로선을 그렸을 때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냥 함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리을 같은 경우도 기역처럼 1차 함수니까 기본적으로 1대1 대응은 깔고 가는 건데 얘는 1을 넣으면 1이 나오고 2를 넣으면 2가 나오는 항등함수지. 따라서 여기 들어가야 되겠지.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지. 자, 벤 다이어그램이 완성된 다음에는 이제 기역 1번에 1대1 대응했으면 이 노란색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는 모든 애들을 다 적어야 되니까 기역, 리을 해주면 되고 상수함수는 니은, 항등함수는 리을이라고 볼 수 있어. 자, 이 중에서 함수인 것 고르라고 하면 이제 모두 다 이 안에 들어가니까 함수라고 볼 수가 있지. 모두 다. 220쪽 필수 7번 풀어볼게. 1대1 대응이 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거야. 우리가 앞에서 함수에 대해서 정의할 때는 자연수, 정수 같은 걸로 우리 동그라미 안에 그 원소를 써가지고 짝대기로 연결하는 경우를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좌표평면에다가 실수 어떤 범위 혹은 실수 전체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잖아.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1대1 대응은 뒤에 나오는 역함수하고 굉장히 밀접한 연결이 되어 있어. 그래서 1대1 대응이 된다. 그 얘기는 역함수가 존재한다 라는 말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다 보니까 이 똑같은 문제가 여기 있는 단어 역함수가 존재할 때로 바뀐 상태로 뒤에 그대로 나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 중에 하나야. 그래서 너희도 좀 기억하고 좀 더 복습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돼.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정수가 아니라 마이너스 2부터 3까지라는 실수 범위를 준 거고 y도 1부터 11까지 실수 범위를 준 거거든. 우리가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다 원소를 적을 때는 화살표를 연결해가지고 하면 좋았을 텐데 이젠 얘 범위 안에서 그래프를 그릴 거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은 박스를 그려라 라는 얘기 진짜 많이 했어. 박스 그리라는 얘기. 자, x는 마이너스 2라는 세로선이 있고 그 다음에 x는 3이라는 세로선이 있어. 우리가 좌표 평면에다가 여기 x축을 그리고 선생님이 y축 지금 따로 그리진 않았지만 원래 좌표 평면이 이렇게 존재하지. X좌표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은 점들은 요 사이에 존재하게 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y는 1부터 11까지라고 했으니까 이 밑에다가 y는 1이라는 가로선을 긋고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y는 11이라는 가로선을 그었을 때 y좌표가 1이 되고 11이 되는 이 사이에 있는 애들은 다 요 사이에 존재하게 되겠지. 그런데 문제에서는 그 둘의 x에서 y로의 함수라 했으니까 여기 있는 애들끼리 서로 짝꿍이 돼야 되는 상태인 거야. X값하고 y값이 이 안에서 해결이 돼야 돼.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fx 1차 함수식으로 줬고 얘가 1대1 대응이 되게 하라고 문제에서 말했어. 자, 만약에 그냥 함수라고 말했으면은 이 범위 안에서 그래프를 그려서 세로선을 그렸을 때 항상 한 점에서 만나면 함수의 그래프가 돼. 따라서 만약에 그냥 함수라고 했다면 너네가 a가 양수인 경우와 그 다음에 음수인 경우로 나눠서 풀게 되는데 만약에 a가 양수라서 오른쪽이 올라간다면 이 2에서의 함수값이 문제에서 나오는 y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에서의 함수값이 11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하면 함수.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1대1 대응이니까 이 박스 안에서 세로선을 그렸을 때도 가로선을 그렸을 때도 항상 한 점에서 만나야지만 1대1 대응이 되게 할 수 있어. 공역과 또 치역이 같아줘야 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있는 꼭지점, 그러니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이 두 점을 진하게 그래프를 그려야겠구나 까지 가야 되는 거야. 자, 근데 문제는 우리가 1차 함수라는 건 맨 앞에 기울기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사실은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야 되는데 문제에서는 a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1차 함수 그래프를 마이너스 2,1이라는 점, 그 다음에 3,11이라는 점을 진하게 그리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여기 있는 얘가 이렇게 지나야지만 1대1 대응이 된다. 아까도 얘기했어. 요렇게 되면 왜 안 되나요? 이거는 그냥 함수지. 여기 있는 애들하고 여기 있는 애들 y값들이 짝꿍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고, 이렇게는 안 되나요? 그러면 여기 있는 x값들이 y값을 갖지 않기 때문에 안 돼. 1대1 대응은 무조건 이 박스 안에서 꼭지점을 지나는 그래프로 그려져야 된다를 꼭 기억해야 되겠지. 자, 그 다음부터는 중학교 2학년 문제죠. 2,1을 지나는 2, 마이너스 2,1을 지나면서 3,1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너네가 y는으로 놓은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이 두 점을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도 되고, 혹시 조금 더 세련되게 풀 수 있다면 여기 x 증가량이 5라고 볼 수 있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갔으니까 y 증가량이 10이라고 볼 수 있고, 우리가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기울기가 2인 걸 알 수 있어. 5분의 10이니까. 그 상태에서 여기 문제에 주어진 점, 지금 아까 마이너스 2,1 지난다 했지? 그거를 2차 함수 꼭지점처럼 제곱만 안 붙이고 요렇게 제곱이 있으면 이참에 요렇게 붙였을 거잖아. 안 붙이고 내가 요렇게 쓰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선생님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은 안 되나요? 하면 이걸로 해도 상관은 없어. 얘를 기울기 2로 둔 상태에서 3,11이 꼭지점인 것처럼 표준형 세우듯이 요렇게 세워주면 돼. 그럼 선생님 답이 둘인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건 또 아니야. 왜냐면 너네가 둘 다 전개를 해보면은 2x 플러스 5가 나와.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두 점이 나왔을 때 웬만하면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풀기보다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은 기울기를 구하고 2차 함수 꼭지점으로 표준형 세우듯이 너네가 식을 세워주면 연립방정식을 푸는 긴 시간을 좀 짧게 만들 수가 있다. 자, 문제에서 ab 값을 구하라고 했고, 항상 문제는 미지수를 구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니까 구하라고 한 게 뭔지 잘 생각을 하고 마무리를 해줘야 돼. 필수예제 8번 풀 건데, 우리가 앞에서 여러 가지 함수들을 배웠고 그 함수의 이름을 들었을 때 우리가 그 다양한 성질을 깨달을 수 있는 고유한 성질들이 각자 있지. 예를 들어서 항등함수는 x값이 그대로 함수값으로 나오지. 자기 자신과 연결되는 게 항등함수라고 했고, 상수함수는 x값에 관계없이 계속 일정한 값이 나오는 경우에 상수함수라고 했다. 따라서 이 문제에서 이렇게 딱 말을 했을 때 fx는 항등함수라고? 얘는 자기 자신이 나오는 함수네 해서 너네가 여길 보고 아, 얘 그냥 오겠구나 하고 바로 나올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수함수라는 말은 없지만 문제에서 여기는 x가 있는데 여기 식에는 x가 없는 걸 보니 x한테 영향을 받지 않는구나. 그냥 계속 똑같은 값이 나오는구나. 상수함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얘는 상수함수니까 내가 여기다가 뭘 넣든지 마이너스 3이 나올 거고, 아, 그럼 얘는 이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마이너스 3이라고 써야겠다.
자, 그러면 얘네 둘이 그냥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답은 2라고 하면 되겠지. 따라서 함수의 이름도 굉장히 중요하다. 확인 체크 507번은 위에 필수 7번하고 연결되어 있는 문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범위로 나왔을 때는 박스를 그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지. 자, 문제에서 x값이 마이너스 1부터 a까지라고 말했으니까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세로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x는 a라는 세로선을 그려서 세로 줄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가로선을 연결, 그 다음에 y는 7이다 라는 가로선을 연결해서 이 안에다가 그래프를 그릴 것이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함수의 그래프라고 한다면 이 박스 안에서 여기가 이제 정의역이 마이너스 1부터 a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로선을 그렸을 때 항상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요렇게 이제 파란 선끼리 만나게 이 빨간 선 안에서 만나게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인데 문제에서는 1대1 대응이라고 했고 그러려면은 가로선 세로선 상관없이 항상 한 점에서 계속 만나야 되고 얘는 1차 함수식이 주어졌으니까 연결되어 있는 그래프 계속 내려가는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고 따라서 여기 있는 꼭지점 여기 있는 꼭지점을 진하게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쭉 연결을 하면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1,7, 여기가 마이너스 1,7, 그 다음에 여기는 a, 마이너스 1, 얘가 이제 그걸 지나도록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대입을 해주면 되는데 이번에는 왜냐하면 이제 문제에서 기울기가 나와 있는 상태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b에다가 마이너스 1,7 한번 넣을 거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1 넣을 건데 미지수 적은 애한테 먼저 넣어줘야 되겠지. 미지수 적은 식을 7은 2 플러스 b가 되니까 b는 5 식이 하나 나오고 그러면 식이 미지수가 없어졌으니까 이제 좀 한 번 더 써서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5, 자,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2a가 돼서 a는 3이다가 되겠지. 자, 문제 끝에를 한 번 더 읽어봤더니 a 마이너스 b 물어봤고 3 빼기 5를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1대1 대응이 되는 그래프 문제를 지금 연속해서 계속 이제 풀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범위에 따라서 x값에 따라서 쓰는 함수가 다른 상황이야. 난 얘를 모르니까 문제를 못 풀어가 아니라 너네가 그릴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지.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해결을 해야지 수학 문제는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x축, y축을 이번엔 좀 그려볼게.
자, 문제에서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그래프를 그린다고 했고, 직선 같은 경우는 뭐 잘 그리는 친구들은 y절편이 3이니까 양수고 기울기 음수니까 내려가게 그리면 되겠네 하면 그만인데, 만약에 잘 못 그리는 친구들은 여기다가 일정한 어떤 너네가 넣고 싶은 값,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하니까 범위에 들어가는 일정한 값만 대입해서 그 좌표를 구해서 찍으면 돼. 어차피 직선은 점 두 개만 있으면 되지. 0 집어넣으면 3이니까 여기 0,3이라는 점을 지날 거고, 그 다음에 3을 집어넣으면 0이 나오니까 3,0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오른쪽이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지. 자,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에는 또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건데, 문제는 1대1 대응이 돼야 되니까 세로선을 그렸을 때도 항상 한 점에서 만나야 되고 가로선을 그렸을 때도 항상 한 점에서 만나야 돼. 그러면 이 부분에는 더 이상 그래프가 그려질 수 없잖아? 그럼 이 위쪽에다 그래프를 그릴 수밖에 없겠지. 따라서 너네는 요런 범위, 구간에 따라서 다른 함수를 쓰는 이런 식이 나왔을 때 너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해줘야 돼. 첫 번째는 문제에서 얘기하는 경계선의 값을 여기에 넣었을 때 값이 같아야 돼. 지금 여기다 0 넣는 것도 3이고 여기다 0 넣는 것도 3이지. 어떤 친구들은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 여기 0보다 작다고 했는데 0을 넣으면 안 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0은 들어가지 않지만 0을 넣는 이유는 얘가 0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혹시 0이 들어갔을 때 그 점을 지나야 이렇게 구멍이 뚫려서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이야. 여기서 구멍이 채워지고 여기서는 구멍이 뚫린 채로 이렇게 연결이 돼야 그래프가 쭉 연결되고 모든 x값에 대해서 함수값을 갖게 되는 거지. 따라서 여기다 넣은 것과 여기다 넣은 게 같다라는 식 하나. 두 번째는 얘가 내려가는 그래프다 보니까 1대1 대응이 되려면 이 부분도 내려가는 그래프가 되어야 된다 이 얘기야. 따라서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1번 조건은 크게 의미가 없고 2번 조건에 의해서 a 플러스 1이 0보다 작아야 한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요게 이제 답이 되는 거지. 뒤에 문제를 풀다 보면은 여기 미지수가 음수로 나오거나 양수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위에 1차 계수도 미지수가 있고 아래도 미지수가 있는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는 곱했을 때 0보다 크다. 왜냐면 곱해야지, 그러니까 둘이 부호가 같으니까 곱하면 0보다 크겠지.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풀어줄 수도 있다. 자, 509번은 위에 필수 8번이랑 같은 문제인데 항등함수다, fx는 항등함수다라는 이 말 자체가 뭐라고 했어? 아, 얘는 자기 자신이 함수값으로 나오는구나. 문제에서 식을 주지 않지만 우리는 이미 fx는 x다라는 거 좀 알고요. 여기 있는 값을 그냥 7이라고 쓸 수 있고 여기 있는 값을 그냥 5라고 쓸 수 있는 거야. 항등함수라고 문제에서 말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상수함수라는 건 x값에 관계없이 일정한 값이 나오는 건데 아무거나 x값 하나에 대해서 y값 하나만 알면 나머지 애들도 쫙 그거 가질 거거든.
근데 여기 조건 보니까 G5는 5다가 나왔고 그러면 상수함수라는 이 이름 때문에 꼭 여기가 5가 아니더라도 계속 5가 함수값으로 나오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문제선 둘이 더하라 그랬고 답은 12다라고 해주면 되겠지.